안녕하세요. 정상으로 인도하는 사람들 셀파 김혜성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 120회 전산세무 1급 실무 문제풀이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법인 조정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회사는 대우상사이고요. 전자부품 등을 생산, 제조, 도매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에 해당하고 25년 1월 1일서부터 12월 31일까지가 되겠고요. 자, 그럼 일단 우리 프로그램에서 회사 코드를 변경하셔야 되니까 회사 따당 하셔서 대우상사로 반드시 변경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법인조정으로 들어가셔서 이제 문제를 하나씩 풀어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당사는 퇴직급여와 관련하여 근로자 퇴직급여 보장법에 근거한 확정급여형 퇴직연금에 가입하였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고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 및 명세서에 세무조정을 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퇴직연금 운용자산 내역은 다음과 같다. 그래서 기초, 그 다음에 단기 납입액, 그 다음에 단기 감소액. 네, 이렇게 있는데 단기 감소액 잊지 말고 조정해 주셔야지 된다라는 거. 자, 추계액은 3억 원이고, 다음에 신고 조정한 퇴직연금 부담금은 5천만 원입니다. 회계 처리 시에 퇴직급여로 처리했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당사는 퇴직급여 충당부채 및 퇴직연금 충당부채를 설정하지 않고 신고조정에 의하여 손금 산입하는 제도를 채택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문제는 그냥 조금 단순하게 풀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퇴직연금 부담금 조정명세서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들어가시면 자료를 첫 번째 기초 퇴직연금 예치금은 5천만 원, 기준해약액은 3,500만 원, 그리고 납입액은 7,500만 원 순서대로 잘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전기말 신고조정에 의한 손금 산입액 5천만 원이 되겠죠. 네, 5천만 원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퇴직급여 추계액 3억 원입니다. 네. 그러면 설정을 안 하니까 당기말 부인누계 계산도 따로 필요 없으세요. 그냥 여기까지 입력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고요. 조정등록으로 들어가셔서 조정등록에 들어가면 손금 산입범위 미달액만 나와요. 이게 뭐냐면 퇴직연금 납입액이에요. 납입액 7,500만 원 유보 발생. 자, 그 다음에 우리는 퇴직연금에서 지급액이 있죠. 잊지 말고 우리 아까 제가 체크해드린, 그래서 퇴직연금 지급액 얼마였죠? 3,500만 원이었나요? 3,500만 원을 반드시 유보 감소로 소득 처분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하나 여기에서 작성하고 일단 저장할게요. 자, 다시 한번 살펴보시면 당기 감소액, 이 감소액이 지급액이에요. 지급액. 그래서 조정하실 때 뭐 감소로 처리해 주셔야지 된다라는 거. 그냥 납입액 나와 있어도 우리 납입액도 이건 이제 조정에 여러분들이 나오니까. 네. 그래서 유보 발생으로 소득 처분해 주시면 되겠고, 참 잘 모르시겠다 하시면 퇴직연금 부담금은 무조건 납입액 감소액 이 두 가지를 조정하신다라고 그냥 암기하셔도 틀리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 첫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지급금 인정이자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고 세무조정해서 반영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차입금 현황은 다음과 같다 그랬는데 손해보험, 환경은행, 노손산업, 국일은행 이렇게 돼 있는데 노손산업은 특수관계에 해당한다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그러면 노손산업의 것은 차입금에서 제외시켜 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해당사항이 없다. 나머지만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 가지급금 현황은 24년 1월 17일, 그러니까 작년이죠. 작년, 전년도 1월 17일에 2억 원을 지급하고 회수하지 않은 가지급금이 있다 그랬고요. 25년 2월 10일에 당사 직원에게 학자금으로 대여한 1,700만 원이 당기말 현재 아직 회수되지 않았다 그랬는데, 당사 직원에게 학자금 대여한 부분, 이 부분은 네, 우리 가지급금 인정이자 계산에서 제외되는 대상이세요. 그래서 직원에게 가지급금 돈 줬다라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무조건 이자를 받아야 된다 이런 개념은 아니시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2억 원에 대해서만 우리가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고, 당좌대출 이자율이 시가로 선택하여 제출한 적이 없고 법령상 당좌대출 이자율은 4.6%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나머지 여기 있는 것들을 계산을 해보면 이제 이따 나오겠죠. 조금 적은 쪽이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화면에서 가지급금 인정이자 조정명세서를 한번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들어가셔서 자, 첫 번째 가지급금 내역은 24년이니까 직책은 대표이사 황길순, 그리고 적요는 전년도 거기 때문에 전기 2월입니다. 1번 전기 2월이라고 쓰시면 되겠고, 차변의 금액은 2억 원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그 다음에 차입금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차입금 순서대로 자, F2 눌러서 북부 손해보험 그냥 확인 탭 하면 자동으로 알아서 데이터가 불러와 지실 거예요. 불러와 지시되면 여기 이자율 4.8% 그러면 이자가 자동으로 계산이 돼서 나오겠죠. 네, 잊지 말고 여기 있는 이자율이 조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자율을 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한경은행, F2 한경은행으로 들어가셔서 또 탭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나오게 될 거고, 한경은행은 2.1%입니다. 2.1% 630만 원. 숫자 맞는지 꼭 확인하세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F2 국일은행. 국일은행 탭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나오게 될 거고요. 자, 이자율은 4%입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인정이자 계산으로 가서 우리 화면을 오른쪽 끝까지로 이렇게 쭉 가보면 이자율이 4%입니다. 그러니까 4%로 처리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하죠. 왜냐하면 여기 당좌대출 이자율은 4.6%이니까 4%가 훨씬 더 유리한 거고, 그래서 가중평균 차입 이자율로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고, 네, 환기순위에 대해서 따로 이자 받은 것은 없으니까 조정 등록 그냥 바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F4 눌러보시면 가지급금 대표이사 이해가 되셨죠? 확인. 해서 800만 원 상여로 소득처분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저장 버튼이 따로 없네요. 그쵸? 네, 그냥 ESC 빠져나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화거래 자료를 이용하여 외화자산 등 평가손익조정명세서 을지를 작성하라 했고요. 필요한 세무조정, 조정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상 매출금이라고 나와 있고요. 외화금액 발생일, 올해 거니까 발생일하고 전년도 게 없죠. 그래서 발생일 환율하고 그 다음에 매매 기준율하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미지급금은 전년도 말에 평가라는 것을 했어요. 그래서 전년도 말 평가금액과 매매 기준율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장기 차입금도 올해 발생한 거기 때문에 유로, 그래서 올해 거로 선택하셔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세 가지를 각각의 차이를 보시면 되겠고, 문제에서 중요한 건 2025년 결산 시 외화자산, 외화부채에 대한 평가를 하지 아니하였으나 이렇게 됐죠. 그래서 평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냥 화면상에서 주어지는 금액을 그대로 평가손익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손으로 먼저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 밑에다가 우리 200원이 늘었기 때문에 200원이 늘었으니까 2천만 원만큼이 2천만 원만큼이 플러스가 생겼고요. 얘는 플러스. 그 다음에 미지급금은 부채니까 부채 100원이 늘었죠. 100원. 그러니까 100원이 늘었으니까 800만 원만큼 얘가 되시죠. 그러니까 얘는 마이너스가 생긴 거죠. 800만 원. 득이 생겼고 실이 생겼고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자, 400원이 700원이 됐으니까 1,400원이 1,700원이 됐으니까 300원, 37에 22, 2,100만 원만큼이 마이너스가 생긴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게 이제 우리가 필요한 정답이에요. 그냥 이것만 가지고도 조정 등록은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실 거고, 네, 조정 등록만 정확하게 해주시면 정답이고, 각각 외상매출금, 미지급금, 장기차입금 따로따로 처리해 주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화 등 평가차손익 조정명세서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자산, 외상매출금 자산이니까 외화 종류는 US 달러입니다. USD 외화 금액은 10만, 장부상 적용 환율은 1,300원이었고요. 평가 금액은 1,500원입니다. 그래서 2천만 원만큼의 플러스가 나왔고요. 자, 그 다음에 미지급금, 미지급금도 US 달러입니다. US 달러, 외화 금액은 총 8만 달러고요. 적용 환율은 1,400원 그리고 1,500원 이렇게 돼서 800만 원만큼의 마이너스가 생겼고요. 자, 그 다음은 유로입니다. EUR, 그래서 유로, 그래서 7만 유로고요. 적용 환율은 1,400원이었고 1,700원. 그래서 2,100만 원만큼의 마이너스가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우리는 환율 조정 나중에 가보면 900만 원의 차이만 생기게 돼요. 어차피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산을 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산을 했기 때문에 900만 원만큼의 차이가 생기는데 조정 등록에 가면 얘가 묶여져서 나와요. 그런데 이것은 별도로 따로따로 처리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외상매출금은 플러스가 생겼으니까 그냥 여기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 네, 2천만 원 유보 발생으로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미지급금은 마이너스가 생겼으니까 손금산입에 미지급금 800만 원 유보 발생. 자, 그 다음에 장기 차입금인가요? 네, 장기 차입금 2,100만 원 유보 발생. 지금 생긴 거니까 모두 다 유보 발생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저장해 주시면 정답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당사의 기업 부설 연구소에 여러 연구원을 두고 기술 개발을 위하여 연구활동을 하고 있다. 연구원의 인건비에 대한 세액공제를 받고자 한다. 일반 연구인력개발비 명세서 중 발생명세, 증가발생액 계산, 그 다음에 공제세액 탭을 작성하라 그랬고요. 세액공제 조정 명세서 3번을 작성하라 그랬고요. 그 다음에 세액공제 1번 당기공제 및 이월액 계산 탭을 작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연구개발 인력 현황 신고서 중 일부, 그래서 이렇게 3명이 나와 있고요. 지급 내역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중소기업에 해당하고 인건비만 경상연구개발비 제조로 처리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연구인력개발비 대상 세액공제 최저한세 적용 제외다라 그랬고요. 일반 연구개발비에 해당함. 당기 발생액 기준으로만 세액공제액을 계산함. 당기 법인세 산출세액은 3천만 원이라고 가정하며 공제받지 못한 세액공제는 이월 공제함. 그러니까 법인세가 3천만 원이 나왔으니까 이 부분보다 더 만약에 내가 공제받아야 될 게 커지게 되면 그때는 이월 시켜라, 이런 얘기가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월 시킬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외에 다른 공제와 감면은 없다고 가정함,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연구인력개발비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세액공제 조정 명세서를 작성을 할 때 먼저 1차 서식을 먼저 작성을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세액공제 조정 명세서를 하게 되고, 자, 우리 이 화면으로 조금 설명을 드리면 연구인력개발비 명세서가 여기 있어요. 얘를 작성하고 나면 여기 있는 데이터가 그대로 여기 세액공제 조정 명세서 3번으로 넘어오게 돼요. 넘어오게 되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은 최저한세 제외라고 돼 있지만 최저한세를 적용할 수 있는 것들은 납부세액 합계표에 먼저 저장을 하셔야 하고, 그리고 나서 법인 조정에 가셔서 과세표준 저장하시고 최저한세를 계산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최저한세가 나오게 되고, 최저한세가 나오면 다시 공제감면이 납부세 혹은 세액공제조정명세서에 최저한세 부분을 반영시켜 주시고 저장을 하시게 되면 여기 합계표에 다시 변화된 수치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원래 정식 순서예요. 원래 정식 순서. 그런데 지금 문제는 최저한세 적용 제외라고 했으니까 최저한세까지는 가지 않으셔도 돼요. 가지 않으셔도 되고 순서대로 우리가 입력을 한번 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구비 및 인력개발비 명세서를 작성을 하라 그랬고요.
개발비 명세서를 작성하라 그랬고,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연구소장, 연구원, 연구원 이렇게 있고요. 연구소장 김철은 당사 주식 15%를 소유한 등기상 이사 겸 지배주주이다. 그래서 지배주주에 대한 연구인력비를 공제 대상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 주주는 해당 사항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경상연구개발비 제조로 처리하니까 이렇게 두 명에 대해서만 우리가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둘의 금액을 합산하면 1억 3천만 원인가요? 네, 1억 3천만 원을 우리가 제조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계정 과목은 우리 아까 뭐를 처리하라 그랬죠? 경상연구개발비, V 경상연구개발비 제조원가로 처리하게 되고, 인건비는 2명, 금액은 총 1억 3천만 원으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공제세액 계산으로 넘어가시면 여기 있는 금액이 3,250만 원입니다 라고 하는 게 자동으로 나오게 돼요. 이해가 되셨죠? 여기까지를 저장 해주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은 이제 아까 어디로 가시라 그랬죠? 얘가 끝나고 나면 세액공제조정명세서 3번으로 가라 했어요. 세액공제조정명세서 3번에 가시면 불러오기를 한번 누르겠습니다. 불러오기를 누르게 되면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적용 제외에 3,250만 원이 들어와 있죠. 그쵸? 네. 그리고 원래는 여기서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합계표에 가서 불러오기를 해서 또 저장을 하고 최저한세 계산을 해야 되는데, 최저한세 계산이 따로 필요 없다 보니까 우리는 지금 여기에서 단기공제 및 이월액 계산에 가셔서 불러오기를 다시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연구인력개발비 당기분이 이렇게 나와요. 당기분이 나오고, 자, 3,250만 원만큼을 공제를 받을 건데 지금은 최저한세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화면을 이렇게 그냥 뒤로 이렇게 쭉 가시면 됩니다. 최저한세 대상은 아닌데 문제는 뭐라고 돼 있냐면 당기 법인세 산출세액이 3천만 원이라고 가정한다. 그랬으니까 내가 공제받을 수 있는 게 최대로 해봐야 3천만 원. 미공제액이. 그래서 우리가 3천만 원까지만 우리가 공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미공제세액은 250만 원은 공제를 받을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공제세액이 최대가 3천만 원이기 때문에 여기까지를 저장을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 조금 어렵죠? 네, 이게 조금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를 저장을 하고 나면 우리가 이제 여기 공제감면세액, 추가 납부세액 합계표에 가셔서 불러오기를 하게 되면 최저한세 적용 배제, 세액 감면, 그 다음에 세액공제, 세액공제에 가면 이렇게 숫자가 들어와요. 그리고 얘를 여기서 저장을 하게 되면 법인세 과세표준으로 가셔서 과세표준에서 불러오기를 눌러주시면 여기 적용 제외에 이렇게 3천만 원이 들어옵니다. 여기까지가 원칙 순서예요. 원칙 순서인데 우리가 주어진 시험 문제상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그냥 세액공제 조정명세서 3번 중에 1번과 3번을 계산하시오. 그래서 여기서 3번 단기공제 2월에 계산하실 때 산출세액이 3천만 원이라고 가정하기 때문에 250만 원은 2월 시켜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로 한번 넘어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5번. 불러온 자료들은 무시하고 다음의 자료만을 이용하여 법인세 과세표준 세액조정 계산서. 자, 불러오는 자료를 무시한다는 얘기는 데이터가 있으면 다 지우고 입력하셔라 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최저한세 조정 계산서를 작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당기순이익, 입금, 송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세액공제, 세액감면 내용은 다음과 같다. 그리고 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 연구인력개발비 세액공제, 통합고용세액공제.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숙제가 뭐냐면 얘가 어느 부분에 들어갈 건지. 우리 여기 있는 아까 법인세에 나와 있는 걸 다 지울게요. 다 지금 이제 스페이스바로 다 지웠어요. 왜냐하면 여기다 순서대로 다 입력을 해야 되니까. 그럼 최저한세 적용 대상 공제와 적용 제외 공제가 나누어지게 됩니다. 나누어지게 되니까 우리는 중소기업 특별세액감면 이게 최저한세 적용 대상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확인하냐? 우리는 여기에 공제감면세액 및 추가 납부세액 합계표라고 하는 게 있어요. 여기를 들어가 보시면 여기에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을 찾아보겠습니다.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그래서 너무 많으니까 어떻게 할까요? 컨트롤 F 눌러볼까요? 중소기업. 중소기업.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여기에 갔더니 지금 여기도 아닌 것 같고요. 다시 위로, 얘는 창업이고, 그래서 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에는 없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배제로 가볼게요. 여기는 중소기업 없네요. 그럼 여기에 보시면 최저 한세 적용 세액 감면에 다시 여기서 컨트롤 F 눌러서 중소기업 검색을 해보시면 벤처, 그 다음에 에너지, 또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여기에 있어요.
이렇게 찾으셔야 합니다. 그러면 최저한세 적용, 최저한세 적용이라 그랬어요. 세액 감면. 그러면 얘는 최저한세 적용 세액 감면. 네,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면 되겠고, 여기 있는 내용은 데이터는 지울게요. 제가 그냥 이거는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 자, 그럼 연구인력개발비는 아까 최저한세 적용 제외라 그랬죠. 적용 배제, 세액공제에 일반 연구인력개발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최저한세 배제, 적용 제외, 세액공제, 제외, 세액공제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 통합고용세액공제, 세액공제라 그랬으니까 통합고용세액공제. 그런데 여기에는 없는 것 같죠. 몇 개가 안 되니까. 그렇죠? 그러면 여기로 가볼게요. 세액공제에 컨트롤 F 눌러서 이름이 아까 정확하게 뭐라 했어요? 통합고용세액공제. 통합고용세액공제 이렇게 치시면 통합고용세액공제가 여기 있죠. 그렇죠? 최저한세 적용세액공제. 이해가 되셨을까요? 네. 그래서 최저한세 적용세액공제. 얘는 세액 감면이고요. 얘는 세액 공제입니다. 그렇죠? 이렇게를 구분을 문제를 많이 푸시다 보면 대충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를 조금 연습을 하실 수 있으세요. 근데 연습이 잘 안 돼 있으시면 이렇게 컨트롤 F로 하나씩 하나씩 일일이 찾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시간을 조금 많이 쓰시기는 하겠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찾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당기순이익서부터 당기순이익, 그 다음에 입금, 그 다음에 송금, 그 다음에 이월결손금. 이 부분을 우리는 기본 데이터로 입력을 하실 거고요. 나머지는 기본적으로 읽어보시면 되겠고, 사업소득 2,200만 원에 대해서 간이지급명세서 가산세율을 0.25를 적용을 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우리는 0.25%로 계산을 해보면 4411, 그럼 55,000원이 나올까요? 네, 55,000원의 가산세가 나올 것 같습니다. 55,000원 가산세를 체크를 해두시고 중간 예납액은 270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화면으로 순서대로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세표준 들어가시면 아까 불러왔었던 거니까 다 지우실게요. 지금 스페이스바로 다 지우시면 됩니다. 스페이스바 엔터 쳐서 다 지워진 거고, 깨끗한 상황에서 당기순이익 3억 8,600만 원, 그 다음에 71294 뿔, 그 다음에 26540 뿔, 그 다음에 우리 아까 2월 결손금이 있었죠.
2월 결손금 1163만 원 넣어주시면 되겠고, 네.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뭐 그 다음 나머지 뭐 가산세 아까 55,000원 있었죠. 가산세 55,000원 넣어주셔도 되고, 중간 예납액 270만 원. 뭐 다 넣어주셔도 상관없으세요. 자, 최저한세 적용을 하기 전에 먼저 기본 데이터를 입력을 다 해주시고 일단 저장, 1차 저장이에요. 끝난 게 아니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최저한세로 갈게요. 최저한세 조정계산서로 가셔서 불러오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예. 그럼 불러오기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하셔야 되냐면 최저한세 적용 세액 감면 1654만 2천원, 세액 감면 1654만 2천원, 확인, 1654만 2천원. 자, 그 다음에 통합고용은 세액공제니까 세액공제란에다가 1443만 원을 입력을 해주시고 나면 이렇게 67만 7,120원이라고 하는 조정감이라고 하는 게 나와요. 그러면 둘의 금액을 합산하셔서 67만 7,120원을 빼셔도 되고, 그 다음에 아니면 여기 끝에 있는 요 금액 두 개를 더하셔도 됩니다. 여기 있는 금액 두 개를. 자, 그러면 우리는 1654만 2천원 플러스 1375만 2,880원을 하게 되면 3029만 4,880원이 나오게 돼요. 이거는 여기 옆에다가 조금 써볼게요. 3029만 4,880원. 요만큼을, 이 금액을 이제 여기까지를 입력을 하셨으면 최저한세 반드시 저장하고 나오셔야지 되겠고요. 법인세 과세표준으로 가셔서 과세표준에 여기 공제 감면 적용 대상에다가 컨트롤 V 할게요. 이렇게 3029만 4,880원 넣어주시면 되겠고, 적용 제외는 여기에 있는 파란 색깔 우리 2,543만 8,000원을 넣어주시게 되면 네, 이제 입력이 다 끝나신 상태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입력해 주시고 반드시 저장해 주시면 네, 모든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최저한세도 저장했고, 자, 여기까지 법인조정 실무 문제를 풀어봤는데, 제 생각에는 지금 여기 있는 4번 문제가 지금 세액공제 조정 명세서를 작성하는 문제인데 앞으로 많이 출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에 대한 원리도 어떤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한번 해주셔야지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법인세 과세표준에서 최저한세 같이 함께 계산해야 되는 이런 문제도 지금 이 문제도 조금 제가 생각할 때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체크를 조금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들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험에 좋은 결과 있기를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